아산 탕정역이 오는 8월 개통될 예정입니다. 탕정지구 개발에 발맞춰 시민들의 교통 편의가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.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.
수도권 전철 아산 탕정 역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역사 한계동과 고상홈 두 곳으로 교통약자들이 역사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도 적용됩니다. 현재 공정률은 85%를 넘어섰습니다. 위치는 아산역과 배방역 사이에 있으며 계획대로라면 준공 후 시운전을 거쳐 오는 8월 개통될 예정입니다. 탕정역이 개통되면 탕정지구 개발과 관련해 인근 주민들의 교통 편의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지난해 12월 말 장항선 탕정역 신설 사업 시행 계획이 지난해 말에서 올해 12월 31일까지로 변경 승인되면서 개통 시기가 늦어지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에 대해 국가철도공단은 서류 등 마무리 작업까지 포함된 기간이라며 오는 8월 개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아산 탕정지구 3단계 준공 시기에 맞춰 탕정 역사 건립도 순조롭게 진행되면서 아산시가 탕정역 신설을 건의한 지 15년 만에 개통을 앞두게 됐습니다. B tv news 김장섭입니다.